네, 오늘 화요일 낭독문이 제자의 삶입니다. 제자의 삶. 네, 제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가정, 직장, 학교, 시장은 물론 그 너머에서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도록 부름받았다. 그분은 세상의 빛이시다. 그분이 정말 내 안에 거하고 계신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날 것이다. 하나님께 대해 알고 있는 것은 숨겨둘 수가 없다. 이것은 자신과 하나님 사이에 비밀스러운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어야 한다. 그리스도의 추종자들은 그들의 주님처럼 각 시대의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 얼마 전 나는 케냐에 있는 어느 장로의 장례식에 참석했다. 그의 아내와 십 대 자녀들이 그의 삶에 대해 전한 간증은 조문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결혼식 때 그는 나를 상하, 사랑하겠다고 맹세했고 정말 죽을 때까지 나를 사랑했어요 라고 그의 아내는 말했다. 그것이 사실임을 자녀들이 확인해 주었다. 기독교인이자 교회의 장로로서 그는 배우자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참된 본보기가 되었다. 이것이 바로 제자의 삶이다. 예, 저는 이 내용을 잠깐 보면서 내가 지금 죽는다면은 과연 내 아내는 나에게 뭐라고 할 것인가? 참 아주 아찔한 생각이 듭니다. 참 여기에 어느 장로님이 그 케냐에 참 장례식 때 참석했었던 그 목사님께서 상당히 감명 깊은 그런 어떤 뭐를 봤는데, 참 내 가정에서 진짜 나를 죽도록 사랑했다고 아내가 예, 말씀하고 또 자녀들이 그를 인정했다는 사실은 정말로 예, 예수님이 참 제자로서 살았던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신이 주장한 대로 살기란 늘 어려운 도전이다. 주위 사람들은 주장의 진실성을 확인하고 싶어한다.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짜 제자로 살았던 사람들이 모본이 가득하다. 그들은 그분의 가르침과 삶을 그대로 본받았다.
바울은 신자들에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권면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 앞에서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노라고 했다. 참 그 언젠가 제가 설교할 때마다 한 번씩 써먹었은 걸로 압니다만은, 제가 그 집을 지을 때 그 보통 이 상머리에 뭐라고 다 글을 씁니다. 이 딱 이 매가 가장 높은 곳에 이 상머리죠. 예, 제가 거기에 제 손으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긴노라고 이 집을 지으면서 하나님께 맹세한 그 글귀가 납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이거 하겠다고 하기는 했는데 못하는 것이 참 때론 많이 한스럽곤 했습니다. 예. 성경적인 명령. 성경은 가정에서 배우자들을 위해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라고 말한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니라. 여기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다. 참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참 예, 그러대요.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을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만약 부모라면 그가 제자인지는 자녀와 소통하는 방식에 드러날 것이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훈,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예, 바울처럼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과 같이 되겠다는 열망을 끊임없이 품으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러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하나 더 넘어가 버렸나요? 어, 그래요. 예. 죄송합니다. 예. 뭐 좀 문장 이어지는 게 이상, 예. 자녀로서 제자의 삶을 살고자 한다면 부모에게 순종해야 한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바울은 청년들에게 자신이 품성으로 제자됨의 증거를 보이라고 했다. 누구든지 내가 어리다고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 제가 그 집에서 이 귀절을 읽으면서 제가 그 학교를 나오면서 선생님들의 그 저는 그 제자가 된 거죠. 내가 그 선생님들이 제자 되는 것과 예수님이 제자 되는 것 사이에는 뭔가 아주 다른 차이가 있대요. 정말로 이거는 굉장히 차이가 있대요. 이제 이 고등학교 그 삼 학년 때는 막 이 딱 봐가지고 과목에 조금만 흐트러진 과목이 있는 것 같으면은 이 뭐 도덕이라든가 또 음악이라든가 있으면은 조퇴해버려요. 그러니까 만날 종회 시간에는 선생님이 강광규 있어 해가지고 강광규 있으면은 그날 다 있는 거고, 없으면은 매일 조퇴만. 근데 지금 정말 우리 예수 믿으면서 조퇴할 수 있을 것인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조퇴해서 지 맘대로 해서는 될 것인가? 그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네. 사도 베드로는 목회자들과 교회 지도자들에게 참된 제자로 살라고 권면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예, 이 말씀 가운데 이 마음에 어떤 것이 이르러 오는 거가 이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라고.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예. 그럼 내가 살아오면서 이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예, 내가 예수 믿음을 등한히 한 일은 없는가? 참 아주 마음이 아주 좀, 좀 뭐였습니다. 예. 넘어가나? 예. 바울처럼 그리스도를 알고, 예, 예, 필수 불가결, 참된 제자로 사는 것은 필수적인 일이다. 마귀와 악한 천사들은 이 마지막 시대의 성도들이 미지근한 상태로 맘 편히 살게 하려고 끝없이 애쓰고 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 네가 돌아서라. 내가 이 교회 나오면서 경건의 모양은 있는 것 같은데 속은 경건의 능력을 없는 것 같아요. 참 괴로운 부분이랐습니다. 예. 경건의 능력, 이것이 참 많이 결핍된 예, 사실을 참 보게 되었습니다. 바울처럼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과 같이 되겠다는 열망을 끝없이 품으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의 일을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가 예수님을 잡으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수님께 잡힌 바 돼, 잡힌 바. 잡힌 바 되어야 제대로 우리 신앙하게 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참 좋습니다. 예. 근데 우린 때때로 자꾸 뒤를 돌아보죠. 이 잘한 것은 생각 안 나고 못한 것만 생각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 그러다 보면은 주춤주춤 할 때가 있지만은, 그러나 이번 기도주일에는 말씀대로 예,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표대를 향해서 열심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하는 마음 바람입니다. 다 된 건가요? 아, 예. 기도가
마지막 끝날 때.
아,
고맙습니다. 우리의 연말 기도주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잘못한 것만 생각나죠? 잘못한 것이 생각나는 장점이 뭔 것 같아요? 아, 이게 원래 이 대속죄일은 어, 저는 처음에 이제 대속 연말 기도주일을 그 맞이할 때에 어, 거기 뭐라고 했더라? 그 레위기 십육 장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뭐 하지 않으면 끊쳐지리라 그런 말씀이죠. 그 내용이 뭐냐면 회개하지 않으면 끊쳐지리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게. 예. 그래서 그것만 생각했어요. 근데 이렇게 한 해 뒤에 목회를 하면서 이거 굉장히 복음적인 기별인데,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어쩌면 그 복음을 그냥 이렇게 그 꽃배기로 막 폭포수처럼 이렇게 주는 그 시간이 대속죄일이에요. 이 대속죄일에 오늘 이제 말씀을 쭉 봤는데 이 말씀에 나를 비추었을 때에 아, 나는 넘치게 도달했구나 하신 분이 있어요? 없으시죠? 이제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뭐냐면은 하나님이 주신 제자로서의 삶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면서 이런 삶을 살도록 내가 너희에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게 복음입니다. 그것이요. 그러니까 이거 하고 반성해라 이것이 아니고 <laughs> 이건 부족하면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서 예수님께서 그 제 참된 제자로서 삶을 살도록 내가 해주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자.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연말기도주일은 굉장히 은혜로운 시간입니다. 사실이요. 그렇죠? 같이 한번 이 얘기 나눠볼까요? 사람은 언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가요? 언제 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제자가. 편하게 이렇게 편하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함께 있을 때 언제부터 되셨어요, 장로님?
뭐 이렇게 생각해 보잖아요. 침례 받을 때, 그 다음에 뭐 침례 받고서도 잘 몰랐는데 아, 하나님 따라가는 것이 이런 거구나 하고 느꼈을 때, 아니면 침례 받기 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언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같아요? 굳이 뭐 대답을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여기 계신 분들은 지금 예수님의 제자이십니까? 제자이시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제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의지해서 따라가려고 하는 제자임에 분명합니다. 아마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집에서 기도주일을 보내시는 분들도 내가 언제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지? 이렇게 할 때에 예수님의 말씀에 내가 따라가는 그런 제자가 바로 내가 나의 삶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요, 자신이 지닌 빛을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예를 들면 저, 저한테 하는 말은 이렇게 돼요. 교회 와서 성도들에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니면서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가까운 사람에게는 전하지 못할 수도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럴 수도 있어요, 없어요? 되게 흔히 잘못 저지르는 그런 거죠. 그렇죠? 예. 되게 그런 거 언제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우리 교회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교회 처음 오시는 분들 있죠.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우리 성도님들이 잘해줘요, 못해줘요? 굉장히 잘해줍니다. 이렇게 막 있는 거 없는 거 다 퍼주죠. 교회 잘 나오라고. 근데 사실 그분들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누구예요? 기존에 오랫동안 함께 교회 다니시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이 꼭 이제 마음속에 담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기존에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성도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자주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내 마음속에 성도들을 사랑하는 사랑의 그 온도가요, 어, 적어도 칠십에서 팔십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좀 뜨거워야 돼, 이것이요. 뜨거워야 성도들을 볼 때에 좀 뭐라 그럴까요? 비판하는 마음이 없어져요, 이것이요. 자녀들 비판하는 사람 없잖아요. 왜냐하면 자녀들은 마음속에 기본적으로 사랑의 온도가 높습니다, 이게. 근데 자녀들에 대한 사랑, 사랑이 이렇게 낮아지면은 자녀들을 막 열등감에 빠뜨리기도 하고 막 지천을 하기도 하고 옆집 아이하고 비교하고 막 해가지고 자녀를 괴롭혀요. 여기 성경에 보니까 자녀 괴롭히지 말라고 그러죠. 노엽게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함께 신앙하시면서 어, 구도자를 위한 사랑도 중요하지만 성도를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깊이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해서 성도들도 허물을 감추어주고 그렇게 하면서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삼 번에 보시면 제자도에서 성령의 역할이 뭔 것 같아요? 성령의 역할. 현목사님, 목사님, 성령의 역할이 뭔 것 같아요?
홍봉숙 장로님. 예수님을 따라가게 한다. 또 돕는다. 이게 그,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시면 열처녀의 비유에서 보시면은 불이 이렇게 타잖아요. 불이 탈 수 있는 소스가 뭐예요? 기름이잖아요. 기름. 그죠? 그 기름이 성령이라고 그래요. 그 기름이 충분하면은 불이 잘 타오른다고 그래요. 근데 기름이 없으면 어때요? 그냥 꺼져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성령의 역할이 뭘까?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교회 안에서나 가정 안에서나 이웃 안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의 불이나 이렇게 그들을 향한 어떤 그 성령의 열매의 불이 꺼진가 싶으면은 그때 뭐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성령이 부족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거의 맞습니다. 내가 부족하구나, 원래 우리는 부족한 사람이니까 그건 뭐 생각할 필요도 없고, 내가 부족하지만 성령이 부족하면 그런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아무리 길게 해도 이십 분 이상 안 넘어가네요. <laughs> 오늘 요 정도 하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기도 제목을 쭉 나눴어요. 제자된 자신과 가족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환우들과 노년의 삶을 사는 성도들을 위해서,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성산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오늘 기도 주일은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강장로님께서 기도하시고요. 어, 말씀을 낭독해 주셨으니까 기도하시고 이렇게 모여서 둘, 셋씩 요 제목으로 기도하고 오늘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연말 기도주일을 허락하시고 오늘 함께 모여 다시 한번 말씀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고, 또 우리 지난날에 부족했었던 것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들 살아가면서 뒤에 것들 다 제쳐버리고 오직 표대를 향하여서 예수님 손에 잡힌 바 되어서 달려나갈 수 있도록 주여 용기 주시옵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은혜가 우리 성산교회 모든 교우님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뚜렷한 표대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연말 기도주일이 마쳐지는 그때는 우리의 마음들이 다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그렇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야, 지금은 이제 홍봉석 장로님은 우리 장, 세 분이서 이렇게 하고, 홍국주 장로님.